할렐루야! 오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신년 감사 주일이 지나고 첫 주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부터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1월 5일 화요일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로 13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본문 이 말씀은 일명 오순절 성령 대강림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이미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했는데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강림을 말하는 것이죠. 성령 강림을 대망하면서 그들은 어떻게 기다렸습니까? 1절에 보면 오순절 날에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라고 했는데 그곳에 모인 제자들의 수가 사도를 비롯해 약 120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120문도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죠. 한 곳에 모였습니다. 그 모인 곳이 일명 마가의 다락방이라 불리는 곳인데 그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 제가 성지순례 가서 마가의 다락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우리 교회 소예배실보다 조금 더 널찍한 장소입니다. 그러니 120명 정도가 모여서 함께 기도할 만한 충분한 공간이 있는 그곳에서 세계 각처에서 몰려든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이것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보이지 않는 영, 성령님의 도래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모인 각 사람들에게 성령이 힘있게 역사하셨습니다. 소리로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로서 청각을 통해 역사하시더니 이번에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하나씩 임하였다. 바람 같은 소리로 이제는 불같이 임하는 청각에 이어서 시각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바람, 불 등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초월적인 임재를 상징하는 표현이죠. 그러니 마가의 다락방의 한 곳에 모여 간절히 성령의 오심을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한 그들에게 하나님 주의 성령이 강력하게 임재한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을 그 120문도가 받았습니다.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죠. 각자 다른 방언으로 말합니다. 자기 언어로. 왜? 예루살렘에 모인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다 한 나라 사람이 아닙니다. 디아스포라, 흩어진 자들이 세계 각곳에 흩어졌으며 여기도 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뭐 바대, 메대, 엘람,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여러 곳에서 자기들의 언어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말로 요즘으로 이해하기 쉬우면 영어권인 사람이 영어로, 일어로, 중국어로, 불어로, 독일어로, 스페인어로, 뭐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다 자기 말로 하는데 이상하게도 그 말이 다 이해되는 거예요. 자기 귀에 들리는 거예요. 다른 나라의 언어는 뭐가 필요합니까? 통역이 필요한데 통역이 아니라 그 말이 다 자기들이 귀에 들리는 거예요. 참으로 놀랍고 신기한 일이죠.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은 인간의 교만함을 하나님 꺾으시고자 언어의 혼잡을 통해 그들을 흩으셨는데, 이 사도행전 2장 사건은 언어를 다 이해할 수 있는 언어의 통일을 통해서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다 알아듣는 신기한 일. 여러분, 이 신기한 은사와 기적을 베푸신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놀라운 기도 응답과 기적과 은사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은 무엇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고. 성령이 강력하게 임재하시는 것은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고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입니다. 십자가의 증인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러려고 내게 은혜 주신 거예요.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엄청난 은혜를 주셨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만방하게 모든 사람의 이웃에게 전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전해야죠. 성령의 충만을 받고 전해야죠. 성령에 충만했던 그들을 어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조롱하죠. 13절에 보면 새 술에 취하였다. 예? Sweet wine, 달콤한 술에 취하였다. 새 술에 취하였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각 나라에서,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각자 자기 말로 막 말하니까 뭐 마치 말하면 개구리 뭐 울음소리 정도 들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 시끄러운 소리처럼 들릴지도 몰라요. 그 안에 기도하는 사람 다 자기가 이해하는 말로 들린 게 신기한데 외부에서 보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뭐 이런 시끄러운 소리가 나느냐, 대낮부터 술 취했냐, 술 주정하는 소리로 이렇게 들렸을 것이죠. 여러분, 이것도 참 재밌는 표현 아닙니까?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를 받은 사람을 술에 취한 것으로. 그렇습니다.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의 유사한 특징이 뭐예요? 완전히 취한다는 거예요. 흠뻑 빠진다는 거죠. 성령의 은사와 능력으로 충만하니까, 성령에 충만하니까 마치 술 취한 것 같이 그 인도하심에 따라 간다는 거죠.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이 세상 술에 취하지 마시고 성령의 은혜로운 술에 취하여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누군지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 천국 간다. 다른 건 몰라도 예수는 잘 믿어야 된다. 예수 복음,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의 가정이 복음화되고 일터가 복음화되고 우리 교회와 나의 삶을 통해 고양시 능곡이 복음화되고 대한민국과 온 세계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부활의 증인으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 임하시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고, 이 성령의 충만함과 은사와 기적을 주신 목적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십자가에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을 땅끝까지 증거하라고 주신 분명한 증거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시고 날마다 살아갈 소망을 주신 것은 복음의 증인으로 살라고 주셨사오니 올 한 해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이 복음화되게 하시고 우리 온 교회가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과 고양시와 능곡과 온 세계 열방이 복음의 역사가 활발히 진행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새해 첫 주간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시옵소서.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성령 충만으로 승리하세요.